자, 그 다음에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에서 blank 보니까 will be sent라는 이런 수동 형태가 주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to participants하고 전명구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가자들한테 한 주 미리 하는 이런 뜻이죠. 보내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blank에 들어갈 것은 will be sent라는 이런 동사 표현을 꾸며줄 부사가 필요한 자리니까 자, 여기서 부사 directly 해서 우리가 C번 답을 해주면 됩니다. 자, 충분히 여러분들이 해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을 가보면 앞에 뭐 is 있고 one 이렇게 돼 있죠. be동사의 보어가 와야 될 자리고 one 무슨 solution 하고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be동사의 보어로서 solution하고 자, 명사가 주어져 있는데 그 앞에 blank가 있으니까 이번엔 명사를 꾸며줄 뭐가 형용사가 필요한 자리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possible, one possible solution 해서 이건 B번 답으로 판단할 수 있겠죠. 자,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전혀 실전적 상황에서 해석이 필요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해석을 하지 않고 빨리빨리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습할 때는 꼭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9번에 갔습니다. 9번 갔더니 자, 이번에는 일단 선택지를 보니까 대명사가 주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자, 문법 문제인데 앞에 자, Miss Iris has the most experience 하고 나와 있는 부분, 자, 이 앞에 부분은 볼 필요가 없죠. 콤마 뒤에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so 하고 이제 접속사 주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가 와야 될 자리죠. 그래서 will assume이라는 이 뭐가 동사가 있으니까 이 자리는 주어가 와야 될 거고 그럼 Miss Iris라고 여성이잖아요. 자, 이것을 받는 주어로서의 대명사. 아, 너무 쉽죠. 그래서 she가 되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10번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10번에 가보면요. 자, 10번 문제 별표 하나 하고 이런 문제 또 처리를 잘해줍니다. 자, 일단 콤마 앞에 부분 볼 필요 없고 Mr. Flash carries out his routine tasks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carry out 이란 말은 실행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Mr. Flash가 그의 routine tasks, 일상적인 업무를 수행을 한다는데 어떻게? 자, 완전한 문장으로서 주어, 타동사, 그것의 목적어에서 온전한 문장으로 주어져 있고 그리고 blank로 끝나 있다. 자, 이럴 때 뭐가 와야 될까요? 당연히 부사가 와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Mr. Flash가 그의 일상적인 업무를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이게 주어져야 될 텐데 자, 그럼 부사 표현이 와야 되는데 B번에서 efficient라는 형용사와 D번에서 efficiency라고 하는 명사를 소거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A번과 C번, A번은 최상급일 것이고 B번은 비교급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비교급이라고 한다면 뭐가 필요할까요? than이 와줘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최상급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셋 이상에서 비교가 될 텐데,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앞에 콤마 이전 부분을 통해서 자, 이것이 최상급이 와야 될 자리냐 아니면 비교급이 와야 될 자리냐 그에 대한 판단의 근거로 삼아야 되겠죠. 보니까 among all of the members of the accounting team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 회계 부서의 모든 구성원들 중에서 all이라는 표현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모든 뭐 중에서 가장 모하다, 가장 효율적으로 그의 일상적인 과제를 처리한다. 이래 되겠죠. 자, 모든 것 중에서 단연코 으뜸인 이러한 최상급이 되니까 자, 그래서 most efficiently 되겠죠.